다음 달로 예정된 두산 삼 사, 두산 에너빌리티, 두산 로보틱, 두산 바켓의 주주총회를 앞두고 소액 주주들이 합병 저지를 위한 단체 행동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국민연금이 에스케이 합병에 대해 주주 가치 훼손을 이유로 반대 의견을 밝히면서 두산 또한 지배구조 개편에 있어서 제동이 걸릴 가능성이 커졌는데요. 오늘 방송에서 두산의 구조 개편뿐만 아니라 어떤 호재로 상승하게 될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산 삼 사는 다음 달 이십오일 각각 임시 주주총회를 열고 두산바켓을 두산 로보틱스의 자회사로 편입시키는 내용의 합의안을 의결을 하는데요. 반대표 의결권을 모으기 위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주 명부에 등재된 주주 가운데 주식 매수 청구권을 행사할 주주들은 임시주총 전까지 서면으로 반대 의사를 통보해야 하는데요. 삼 사 모두 반대 의사 통지 접수 기간은 오는 구월 십일부터 이십사일까지입니다. 두산그룹은 박상현 에너빌리티 대표, 스캇박 바켓 대표, 유정은 로보틱스 대표 명의의 주주 서한을 게시하고 정정한 증권신고서의 사업구조 개편 시너지와 당위성에 대해 강조를 했으나 여전히 정정고지를 받고 있는 상황이죠. 특히 합병 비율에 대한 논란이 거센 만큼 많은 소액주주가 반대표를 행사하고 주식 매수 청구권을 행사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에너빌리티는 소액주주 비중이 지난 일 분기 말을 기준으로 육십삼 퍼센트에 달하는데요. 일부 소액주주들이 단체 행동을 통해 두산 에너빌리티와 바켓의 합병을 저지하는 데 나서기로 한 만큼 소액주주 의견이 변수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 국민연금의 행보도 주목할 만한 점인데요. 국민연금은 바켓의 지분 육 점 사구 퍼센트를 보유한 이대 주주로서 앞서 에스케이 합병건에 대해 주주가치 훼손을 이유로 반대 의사를 표명한 만큼 두산계열사의 합병안에도 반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게다가 국민연금이 반대표를 표명할 경우 나머지 지분을 보유한 소액주주들의 의견도 동일한 방향으로 쏠릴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더욱더 관심을 끌고 있는 거죠. 이 합병가액 산출 시 자본시장법상 할인, 할증 조항을 적용하거나 바켓을 두산 로보틱스에 직접 매각하는 등의 기타 방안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너 일간의 지분 희석 없이 지배구조 개편안을 강행하기 위해 이 합병 비율을 산정했다 보니까 비판 여론이 쏟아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소액주주 플랫폼 액트는 최근 입장문을 내고 두산 분할합병을 저지하는 데 적극 나서겠다면서 국민연금이 즉시 행동에 나서도록 촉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금감원이 두산 구조 개편안에 이 차 정정 요구까지 하게 되면서 주가는 하락하고 있지만 지금의 하락이 단순한 악재라고 볼 수는 없어요. 합병 이슈로 인한 하락은 합병이 무산되거나 합병 비율 조정이 이루어질 경우 하락한 만큼 혹은 그 이상의 상승이 나타나게 될 거고, 그에 더불어 올해 발표된 시공능력평가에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엄청난 성장세를 거둬줬습니다. 지난해에는 일조 오십이억 원으로 사십이 위에 그쳤지만 올해는 무려 삼조 천이백이십오억 원으로 전년 대비 세 배가량 늘어난 건데요. 전년 대비 이십팔 단계나 오른 십사 위에 이름을 올리게 됐습니다.
또 경영평가액 역시 일조 구천사백오십육억 원으로 대형 건설사들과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죠. 지난해 삼조 천백구십육억 원 규모의 신한울 삼, 사호기 주설비 공사 참여와 일조 천오백억 원 규모의 카자흐스탄 복합 화력발전소 공사 계약 등 굵직한 국내외 에너지 사업 수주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에너빌리티는 신한울 삼, 사호기에 들어가는 원자로, 증기 발생기, 터빈 발전기 등 핵심 주 기기들을 제작하고 공급을 하는데요. 경북 울진군에 건설되는 신한울 삼, 사호기는 각각 삼십이 년과 삼십사 년 준공을 목표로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지난 정부에서 폐기 수준에 들어갔던 원전 사업의 부활을 선언하며 관련 투자 및 규제 완화에 힘을 싣고 있는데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로 인한 수혜를 강하게 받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올해도 두산 에너빌리티는 한국 수력 원자력과 한전기술, 한전 케이피에스 등과 함께하는 팀 코리아에 참여하여 체코의 십오 년 만에 원전 수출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우선 확정된 두 기의 건설 사업비만 하더라도 사천억 코루나, 한화로 치면 약 이십사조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이번 체코 진출은 향후 우크라이나 전후 재건 사업을 비롯한 동유럽 공략에 있어서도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게 해줄 밑바탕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두산 에너빌리티는 루마니아 원자력 규제기관으로부터 대형 원전과 소형 모듈 원자로 기자재 설계, 제작, 구매, 시공 및 서비스 공급을 위한 인증을 취득했는데요. 획득한 인증을 기반으로 두산 에너빌리티는 루마니아 체르나보다 원전 일 호의 설비 개선 사업과 신규 에스엠알 사업에 본격적으로 참여할 예정입니다. 루마니아 원자력 공사는 체르나보다 원전 일 호기의 운전 허가일이 오는 이천이십육 년에 만료됨에 따라 삼십 년 추가 운전을 위한 설비 개선 사업이 진행 중인데, 두산 에너빌리티는 지난 오월 이 사업에 투입되는 피더관 제작 공급 계약을 체결한 바가 있으며 향후 그 역할을 확대해 나가겠다고 방침을 밝혔습니다. 아울러 두산 에너빌리티는 미국의 에스엠알 설계 업체 뉴스케일 파워가 주도하는 루마니아 도이세슈티 지역 내에 에스엠알 발전소 건설 사업에도 참여할 예정이죠. 그리고 에너빌리티의 원전 사업과 더불어 미래지향적인 산업으로 이천이십사 년 가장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테마가 있는데요. 바로 에이아이 테마주입니다. 이 테마주로 우리 같은 서민들도 인생을 역전할 수 있는 기회가 남아 있다는 거죠. 특히나 요즘 같은 장엔 많은 돈을 투자할 필요도 없어요. 적은 돈으로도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게 가능한 이유 지금부터 정확하게 보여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가장 핫한 테마를 고르자면 에이아이 반도체 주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오픈 에이아이의 챗지피티로 시작된 대화형 인공지능 열풍으로 에이아이 시대가 엄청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의 오픈 에이아이가 대화형 에이아이인 챗지피티를 선보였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를 검색 엔진인 빙에 적용을 했어요. 세계 최대 검색 엔진 기업인 구글도 에이아이 바드를 공개하면서 대응에 나섰고, 중국도 에이아이 챗봇을 출시하면서 에이아이 시장을 선점하려고 발빠르게 나서고 있죠. 초거대 에이아이의 등장으로 에이아이 서비스에 사용할 고급 반도체 개발 속도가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올해 주목해야 할 테마를 에이아이 반도체 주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 에이아이는 수많은 데이터를 학습하고 이를 통해 추론한 결과를 도출하면서 학습 데이터를 단기간에 받아들이고 처리하기 위해서 특별한 프로세스가 필요한데요. 기존 에이아이에 사용되던 지피유는 에이아이를 위해서 만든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만을 위한 전용 반도체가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에이아이에 특화된 전용 칩이 계속해서 진화하고 있는 건데요. 현재 메모리 반도체 업체들은 고대역폭 지능형 메모리 반도체와 차세대 쓰리디 디엠 반도체를 만들어 에이아이 프로그램에 넣을 계획을 하고 있죠. 기존 메모리를 뛰어넘는 차세대 에이아이 반도체가 필수인 상황에서 국내 아이티통신 등의 업체와 반도체 업체 간의 합종 연횡 또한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삼성전자와 손을 잡고 에이아이에 특화된 반도체를 개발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케이티는 팹리스 스타트업인 리벨리온과 함께 초거대 에이아이 믿음을 성공하면서 에이아이 솔루션 기업인 모레와 에이아이 인프라 영역을 강화하기 위해서 엠오유까지 체결을 했습니다. 이처럼 여러분들을 부자로 만들어줄 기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글로벌 대기업인 삼성만 보더라도 반도체가 살 길은 이 길이다라고 말하면서 에이아이의 시대가 이렇게 빨리 올 줄 몰랐다고 인정을 하고 지금 반도체가 살 길은 에이아이 반도체뿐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기술의 변화가 빠른 디지털 분야에서 글로벌 기술 패권을 잡기 위해 에이아이 반도체 사업들을 적극적으로 확대해 나가겠다고 밝혔고요. 미 정부는 자국 최대의 반도체 장비 업체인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의 중국 수출 제재 위반 협의에 대한 조사를 강화하면서 재차 소환을 요구했습니다. 그만큼 미국과 중국의 첨단 기술 패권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는 거죠. 여기에 중국은 사상 최대인 육십사조 원을 반도체 펀드로 조성하면서 미국이 대중포위망을 강화하고 있는 가운데 중국도 이에 맞서 독자적인 공급망을 구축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괜히 올해 주식시장에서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이 가장 많은 수익을 볼 수 있다고 예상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언론 플레이가 시작되고 있다는 것, 곧 미친 듯한 상승이 다가온다는 거고, 이 얘기는 곧 수익을 볼 수 있는 매수 타점이 얼마 안 남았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런데 에코프로나 박셀바이오가 상승할 때처럼 남들 수익 보고 있을 때 오늘 제가 방송해드리는 종목 확인이라도 해볼 거 후회하지 마시고요. 지금 말씀드리는 이 종목 관심 종목이라도 넣어두세요. 만약 제가 금전 요구를 하거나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할 시에는 이 채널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사구오일 육팔삼사, 공일공 사구오일 육팔삼사 번호로 테마라고 남겨주시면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한 분도 빠짐없이 공유해드릴 테니까 고민하지 말고 남겨주세요. 그런데 지금 나 혼자서 잘 벌고 있다 혹은 문자 보내는 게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구경이라도 해보세요. 정말 간절하게 수익 원하시는 분, 마이너스 난 계좌 살리고 싶은 분들은 문자로 테마라고 보내놓고 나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선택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지 마이너스 난 계좌 심폐소생술을 해주게 될지는 제가 공유해드리는 종목 보고 나서 결정하셔도 늦지 않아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문자 보내는 게 누군가에겐 쉬운 결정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겐 힘든 결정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사소한 행동 하나가 우리 미래를 바꿔줄 터닝포인트가 되어줄 겁니다. 당장 종목에 들어가지 않으셔도 좋아요. 믿지 못하시겠으면 만 원이라도 넣어보시고 그것도 싫으시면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올라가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종목을 받은 후에 안 들어가더라도 상승하는 거 눈으로 직접 보실 거고 실제로 확인하셨다면 그 다음엔 직접 들어가시면 되니까요. 연락이 너무 많이 오기 때문에 구독자 인증 차원에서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테마라고 문자 보내놓으시고 댓글로 문자 완료와 핸드폰 번호 뒷 네 자리 남겨놓으시면 조금 더 빠르게 확인할 수 있으실 거예요. 아마 종목을 받고 나시면 아, 이태성이 제대로 된 종목을 주는구나, 왜 이걸 사라고 알려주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지금 해외뿐만 아니라 국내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에 관심을 보이면서 미래를 주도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글로벌 투자사와 주식 전문가들은 올해 에이아이 반도체의 강세를 전망하면서 올해 가장 많은 성과를 보여줄 테마로 손꼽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공식적으로 에이아이 반도체 사업을 적극적으로 확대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대기업인 삼성뿐만 아니라 누구나 알고 있는 에스케이, 케이티 그리고 정부까지 나서서 지원을 하고 있는데 이번 수익은 누가 가져가야겠어요? 당연히 저와 함께하는 우리 구독자님들이겠죠. 그리고 제가 원하는 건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뿐입니다. 채널을 키우는데 욕심이 있는 거지 돈을 바라는 게 아니에요. 돈은 제가 알아서 벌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어려운 일 아니니까 문자로 딱 하나만 보내보세요. 그리고 종목 받으시면 만 원만 매수해보시거나 관심 종목이라도 넣어두시고 이 종목이 과연 얼마나 올라갈지 보시면 됩니다. 시장이 기회를 주고 있을 때 눈으로 먼저 확인하시고 만약 이번 거 놓치면 다음 종목으로 들어가시면 되니까 조급해하지 마시고 천천히 시작하시면 돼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시더라도 종목부터 확인해보세요. 만 원도 안 사셔도 되니까 관심 종목에 넣어두셨다가 나중에라도 이 종목 올라가면 제가 운영하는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지만 제 종목을 가지고 간절히 원하시는 분들께 유료로 돈을 받고 파는 그런 몰상식한 사람들 때문에 간단한 인증 절차 하나만 거치도록 할게요. 구독자 인증 차원에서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사구오일 육팔삼사, 공일공 사구오일 육팔삼사 번호로 테마라고 보내놓으시고 댓글로 문자 완료와 핸드폰 번호 뒷 네 자리 남겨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저는 그 어떠한 이유에도 도움을 요청하시는 분들에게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만약 저를 사칭하는 사람들이 금전 요구를 하거나 가입 유도를 한다면 바로 차단하시면 돼요. 그럼 용기 내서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오늘부터 두 다리 쭉 뻗고 주무시게 될 겁니다. 앞으로는 매일이 편안한 밤이 되실 거예요.